불가사의란 사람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고 상상조차 어려운 신비한 것을 지칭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세계 불가사의 중 하나인 칠레 이스터섬 전역의 커다란 머리와 상반신의 형태인 사람의 모양의 모아이 석상들이 있습니다. 이 모아이 석상들은 폴리네시아인의 종족인 라파누이인이 고대 라파누이 문화의 상징으로 제작한 것으로 추정. 이 석상들이 세워진 목적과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 이론이 있습니다. 모아이 석상은 주로 섬의 화산재 응회암으로 만들어졌으나 일부는 현무암과 같은 단단한 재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크기는 삼 미터부터 이십 미터까지, 무게는 이십 톤에서 구십 톤까지 다양한 크기이며 가장 큰 석상은 완성되지 않은 상태로 발견되었는데 높이는 약 이십일 미터에 달합니다. 석상들이 이스터섬 전역에 육백여 개 흩어져 있는데 기묘한 건 석상들이 한 방향을 가리키며 서 있는데 주로 아후, 자후, 라 불리는 제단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아후는 선조들을 기리기 위한 신성한 장소로 여겨졌습니다. 모아이의 눈은 원래 산호와 흑요석 또는 적색 현무암으로 만들어진 동공을 가지고 있었고 석상의 영혼을 불어넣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모아이 석상 건립 목적은 완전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고대 라파누이 사람들의 조상을 기리기 위해 세워졌다는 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조상의 영혼이 섬을 보호하고 주민들에게 복을 주기를 기원하는 의미로 세워졌을 가능성이 크지만 특정 부족의 권력과 부를 상징했을 수도 있고 더 크고 화려한 모아이를 세우는 것이 권력과 위세를 과시하는 방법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천문학적 목적, 즉 태양이나 별의 움직임을 추적하는 데 사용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석상의 이동과 건설은 주로 섬의 라노 라라쿠 채석장에서 조각되었으며 거대한 석상들을 나무로 만든 썰매와 롤러를 사용해 이동시켰다는 설이 있습니다만, 최근에는 석상을 세워서 밧줄로 잡아당기며 걷게 하는 방식으로 이동시켰다는 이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석상의 무게중심을 조절해 조금씩 앞으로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이스터 섬의 모아이 석상은 인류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기술적 창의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유산입니다.